어벤저스 캐릭터 가이드, 이번 시간은 블랙볼트라는 인물을 볼 텐데요. 이제 최근 닥터 스트레인지 2 영화에서 그 멀티버스에 있는 일루미나티라는 위원회의 일원으로 굉장히 강력한 파워를 가진 인물처럼 묘사가 됐지만 완다한테 힘도 못 쓰고 이제 죽는 역할의 거의 카메오 수준의 인물이었습니다. 근데 원작, 이 어벤져스 마블의 원작에서는 굉장히 센 캐릭터, 실제로도 센 캐릭터인데 이제 그 영화에서는 완다가 그만큼 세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거기 위원회에 있는 일원들이 정말 힘도 못 쓰고 다 무기력하게 당하게 되는데요. 자, 블랙볼트 어떤 인물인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Black Bolt is the ruler. Ruler는 지배자라는 뜻입니다. Inhumans의 지배자래요. Inhumans는 여기에서의 콤마는 동격의 콤마가 되겠고 부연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A race of superhuman warriors. 종족인데 superhuman 전사들의 종족입니다. Created by alien Kree. 크리라는 이제 외계 종족에 의해서 만들어진. 크리는 그 캡틴 마블에 나오는 종족이죠. His voice, 그의 목소리는요, cause, 유발합니다. Devastating blast, 파괴적인 돌풍을 유발하고요. 그래서 he remains silent, 그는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 Almost all the time, 거의 항상. His wife Medusa, 자, 와이프가 메두사입니다. 는 speaks on his behalf, 그를 대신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When Black Bolt felt that humans were coming. 자, 사람들이 인간이 너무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을 느꼈을 때 어디로? To his home city Attilan. 그의 고향인 아틸란으로 너무 가까이 온다고 느꼈을 때 he once moved it. 그것을 옮겼습니다. To the blue area of the moon. 달의 초록색 지역, 아니, 파란색 지역이죠. 푸른 지역으로 그것을 옮겼습니다. 여기서 그것은 그의 고향 도시를 가리키는 거겠죠. Black Bolt serves his people first. 블랙 볼트는요, 먼저 처음에는 그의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를 했고요. No matter what the cost to himself. 그 대가가 그에게 무엇일지라도 그의 백성들을 위해 봉사했습니다. He is also a member of the Illuminati. 자, 일루미나티라는 그 그룹의 일원이기도 합니다. 자, Black Bolt and his brother Maximus. 블랙볼트와 그의 형제 막시무스는요, destroyed the city of Attilan. 아틀란 city를 destroy, 파괴했대요. 뭐 하기 위해서? To save the inhabitants from Thanos. 타노스로부터 그 거주자들을 구하기 위해서 이 도시를 파괴했습니다. The Inhumans were spread. Inhumans는요, 널리 흩어지게 됐대요. Throughout the world, 전 세계 곳곳에. With the new ones appearing across the earth. 자, 새로운 사람들이요. Appear, 나타나는 거죠. 태어나는 거죠. 지구에 걸쳐서 그 새로운 사람들이 나타나면서 전 세계 곳곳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The fork-shaped antenna allows Black Bolt to focus his powers. 포크처럼 생긴 모양의 안테나는요, 허용합니다. 블랙볼트가 그의 힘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He can harness all of his energy into a single blow. 자, 그는요, harness, 묶다라는 뜻이에요. 그의 모든 에너지를요, 단 하나의 그 폭발에 묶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충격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Known as the Master Punch. 그것은 마스터 펀치라고 알려져 있어요. 자, 인적사항을 볼까요? 이름은 블랙카거 볼타곤이고요. 그래서 줄여서 뭐 블랙 볼트가 되는 거네요. Occupation, 직업은 Ruler of Inhumans, Inhumans의 지배자. Base는 아틸란이고요. 키는 187, 몸무게는 99.75. 눈 색깔은 푸른 눈, 머리는 black. 파워를 보겠습니다. Black Bolt can unleash. Unleash라는 단어는 풀다라는 뜻입니다. Great destructive power. 엄청나게 파괴적인 힘을요, 풀 수가 있습니다. By using his voice. 그의 목소리를 사용해서요. Even a whisper is dangerous. 속삭임조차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nd its maximum level, 그거 최고 레벨로 가면요. His voice is as powerful and devastating as a nuclear explosion. 최고 레벨로 목소리를 내면은 그 목소리는 강력하고 파괴적입니다. 핵폭발만큼이나요.
As a Inhuman, Inhuman으로서 Black Bolt possesses superhuman strength, speed, strength, reflexes and durability. 블랙볼트는 소유하고 있습니다. Superhuman의 속도와 힘과 반사신경과 그리고 체력을요. Allies 같은 편은 메두사, 고르곤, 카낙, 트리톤, 그리고 판타스틱 4. 적, foes, 적은요, 막시무스, 불칸, 그리고 타노스 이런 친구들이 다 적들입니다. Death and Rebirth, 죽음과 다시 태어나는 거. Black Bolt was crushed to death after he used his scream to stagger a new, more powerful Galactus. 자, 블랙볼트는요, crushed, 부서졌대요. 뭉개졌습니다. 죽음으로요. 뭐한 후에? 그가 사용한 후에 그의 비명을 흔들기 위해서, 새롭고 더 강력해진 갈락투스를 흔들기 위해서요. Luckily, 운 좋게도 he was resurrected. 그는 부활을 했고요. After Galactus' defeat. 갈락투스가 물리쳐진 뒤에 그는 부활을 했습니다. Power rank 보면요. 에너지 projection 5, strength 파워는 힘은 5고요. Durability 체력은 3, Fighting skill 4, Intelligence 지능은 2, 스피드는 3이 되겠습니다. 자, 블랙볼트에 대한 내용 모두 살펴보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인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